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개발사 엔점의 타운홈 프로젝트, 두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두엘은 덕로우 스트리트와 스미스 에비뉴 사이에 남북으로 길게 자리 잡은 프로젝트입니다. 69세대의 갈튼 플랫과 스택트 타운홈 그리고 스탠얼룬 타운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용어들이 저희는 참 낯섭니다. 그래서 이 용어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미 이런 형태의 타운홈들이 밴쿠버에는 많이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지금 아무래도 땅값이 그만큼 비싸지다 보니까 이 땅을 좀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위해서 이런 스태홈의 형태가 어, 나오게 됐는데요 가든플랫은 건물의 1층에 위치해서 그라운드나 가든으로 액세스가 가능한 단층 유닛이고요 그 위에 2층이나 3층의 타운홈이 올라가는데 그것을 스틱트 타운홈이라고 하고 스탠드얼론 타운홈은 기존에 알고 계시는 타운홈의 형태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베드 6 9 2 스퀘어 핏부터 3베드 앤텐 1,713 스퀘어 피트까지 다양한 플랜이 있고 가격도 60만 불대 후반부터 130만 불대까지 다양합니다. 디파짓은 처음 5%, 3개월 뒤에 5%, 모두 10%이고요. 컴플리션은 2024년 늦 여름이고요. 스타 라핀은 스퀘어 피당 34센트입니다. 칼라스킴은 샌드와 스톤 두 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쇼룸은 샌드 칼라입니다 어플라이언스는 36인치 Fisher Pay 30인치 f 그밀라노 m 스 l a 30인치 c o 션 오븐, 24인치 디 i s h w 하나 손님 마이크로 웨이브가 들어갑니다. 원베드와 원베드 댄 가든 플랫 유닛에도 같은 사이즈의 어플라이언스가 들어갑니다. 원베드와 원베드 댄 가든 플랫은 692 스퀘어 피부터 733 스퀘어 피까지 6 0만 불대 후반에 시작이고요, 투베드 스태트 타운홈은1122 스퀘어 피스로 100만 불대 후반부터 시작입니다. 스리베드 스태드 타운홈은 1,321 스퀘어 피트부터 1,394 스퀘어 피트로 100만 불대 후반부터 시작이고요. 스리베드 스탠드 얼론 타운홈은 1,302 스퀘어 피트부터 1,378 스퀘어 피트 120만 불 초반부터 시작입니다. 트리베덴덴의 스탠드 얼론 타운홈은 1,602 스퀘어 피트부터 1,713 스퀘어 피트까지. 130만 불 초반부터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듀엘 프로젝트 어떻게 보셨나요? 듀엘 프로젝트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테드조 부동산 그룹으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이윤경 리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